얼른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수고 부탁드립니다. 자, 반은 이쪽으로 오시고 소상공인들. 네, 그쪽 서시고, 네, 거기 서시고 우리 오수 의원님 이렇게 좀 해주시고, 좀 양보 좀 해주시고. 네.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민주당 소속 의원들과 소상공인연합회 우리 회원님들 같이 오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주제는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예산 5,790억 원을 전액 삭감하겠다고 하는 국민의힘을 규탄하기 위한 기자회견입니다. 당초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26년도 예산안을 심의하는 과정에서 여와 야는, 즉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5,790억 원 정부안을 전액 통과시키는 걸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그 산자위 여야 합의 예산안이 지금 예결위로 넘어가 있는데 그 예결위로 넘어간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예산 전액을 5,790억 원 전액을 삭감하자고 주장하는 국민의힘을 정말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 소개합니다. 우리 <clears throat> 오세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권향엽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진욱 의원님 오셨습니다. 저는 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김원입니다. 그리고 오신 소상공인들 소개 모두 발언하시면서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장 오세희 의원입니다. 오늘 국민 여러분, 저희는 너무 760만 소상공인들은 힘들고 있습니다. 100만 폐업자 시대를 맞이하여서 가장 불확실성과 고비용의 부담으로 꺼져가는 영세한 자영업자의 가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감액 예산을 국민의힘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사업 예산은 5,790억 원입니다. 이 부분을 전액 감액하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는 국민이 국민을 보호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국회의원이 국민의힘에서 제 역할을 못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입장을 생각하고 동네의 지역과 많은 그런 가게들을 온기를 꺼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의 입장을 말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오신 분들 소상공인 전국위원회에 가장 먼 데서도 많이 오셨습니다. 대전 정유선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허희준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수목 전국휴게음식중앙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외식업중앙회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예결소위위원 권향엽입니다. 영세소상공인 경영안전 바우처 전액 삭감은 민생 포기입니다. 국민의힘은 2026년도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예산 전액 삭감 시도 즉각 철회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재 국회는 내년도 국가 예산안을 심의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첫 예산안에 5,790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사업을 반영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인 국민의힘은 이 예산을 전액 삭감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재정 포퓰리즘, 소상공인 자생력 약화, 폐업만 연장하는 단기 처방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생존의 벼랑 끝에 서 있는 영세 소상공인의 현실을 외면한 결정이며 민생을 뿌리째 흔드는 처사입니다. 소상공인의 현실은 통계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작년 한 해 폐업 신고를 한 소상공인은 100만 8천 명입니다. 하루 평균 2,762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2023년 기준 개업률은 8.3%, 폐업률은 8.9%, 즉 가게를 여는 사람보다 가게를 닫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중기부의 소상공인 실태 조사를 보면 소상공인 한 곳당 연간 매출은 2022년 2억 3,400만 원에서 2023년 1억 9,900만 원으로 줄었고 영업이익도 3,100만 원에서 2,500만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부채를 보유한 소상공인은 10곳 중 6곳에 달하며 업체당 부채는 1억 9,500만 원 수준입니다. 금융위 자료에 따르면 작년 소상공인 평균 사업자 대출은 1억 1,300만 원, 그중 20%는 3억 원 이상의 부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스, 전기, 원부자재 임대료 모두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2021년 대비 소상공인 전기요금 평균 부담은 32%, 가스요금은 42%로 증가했습니다. 배달 수수료도 평균 14% 상승했고 임대료 역시 18% 상승했습니다.
소상공인은 우리 기업체의 95% 이상, 고용의 절반 가까이를 떠받치는 민생의 기반입니다. 소상공인의 연쇄 폐업은 한 가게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상권과 일자리, 우리 경제 허리가 한꺼번에 무너지는 신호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최소한의 고정비를 덜어주는 경영안정 바우처를 끊겠다는 것은 사실상 버티지 못하면 문을 닫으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정부가 편성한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는 전기, 가스, 4대 보험료, 통신비, 연료비 등 생존에 필요한 고정비를 직접 줄여주는 유일한 안전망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이 예산을 포퓰리즘이라는 이유로 전액 삭감하겠다는 주장은 현실과 통계에 대한 무지이며 민생을 외면한 결정입니다.
현장의 목소리는 분명합니다. 문 닫지 않도록 최소한 숨이라도 쉴 수 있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첫째, 이 예산은 윤석열 정부가 스스로 시행한 부담경감 크레딧의 연장선입니다. 올해 4월 윤석열 정부는 총 1조 5,700억 원, 연매출 3억 이하 1인당 최대 50만 원을 지원하며 영세사업자의 실질적 부담을 줄이는 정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도 자신들이 시행한 정책을 1년도 지나지 않아 포퓰리즘이라고 공격하는 것은 정책 일관성과 책임성을 모두 저버린 모순입니다. 둘째, 부담 경감 크레딧의 효과는 이미 객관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진공 분석에 따르면 수혜자의 70% 이상이 실질적 도움이 됐다고 답했고 지급액의 87%가 전기, 가스, 통신비 등 고정비 지출에 사용됐습니다. 미수혜자 대비 1인 소상공인 폐업률은 1.3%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소상공인 경영 안정 바우처가 단순 현금 지원이 아니라 폐업을 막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정책임을 보여줍니다.
셋째, 국민의힘이 포퓰리즘 정책이라 비난한 민생 소비 쿠폰 또한 소상공인 매출 회복에 확실한 성과를 냈습니다. 온누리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 확대 후 전통시장 매출은 6에서 15% 증가했고 이용자의 64%가 중소상공인 점포에서 소비했습니다. 여러 연구기관도 지역상권 매출 증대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는 포퓰리즘 프레임이 사실과 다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넷째, 지금 필요한 것은 삭감이 아니라 확대입니다. 폐업이 증가하는 시점에 고정비 지원을 끊으면 폐업 증가, 실업 증가, 지역경제 위축, 사후 비용 폭증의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는 재정 낭비가 아니라 폐업 방지를 통해 오히려 재정 효율성을 높이는 정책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경제성 없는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추진해 외국 기업 등에 1,200억 원 이상을 지원해놓고 정작 소상공인 지원 정책을 포퓰리즘이라 공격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국민의힘이 영세 소상공인 예산 삭감 시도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생을 정쟁의 도구로 삼는 행위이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상공인에게 돌아갑니다.
이에 우리는 강력을 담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1. 소상공인 경영 바우처 5,790억 원 전액 삭감 시도를 즉각 철회하라. 2. 지원 대상을 연매출 1억 400만 원에서 3억 이하로 확대하라. 3. 1인 최대 50만 원 지급 수준을 보장해 실질적 지원이 가능하도록 예산을 증액하라. 4. 소상공인 예산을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고 민생 중심의 정상 예산을 편성 협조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소상공인의 폐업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지역경제 기반의 붕괴입니다. 정치는 민생을 지켜야 합니다. 영세 소상공인을 지키는 일은 대한민국 경제의 모세혈관을 지키는 일이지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소상공인이 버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위원 일동.
네, 이상으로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민주당 소속 위원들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가 함께하는 소상공인 경영안전 바우처 예산 전액 삭감을 주장하는 국민의힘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동 인사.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